에이, 한양대는 딱까지 바로. 서울대? 아니, 내가 또 서울대를 어떻게 가? 그러니까 열심히는 하지. 서울대랑 한양대랑은 다르지, 엄마. 알았어, 열심히 할게. 알았어요. 예.
어머니가 뭐라세요?
한양대에 갈 수 있다니까 서울대는 안 되냐고.
어머니는 <laughs> 서울대를 원하시네요?
그러시겠죠.
학생은 더 욕심 없어요? 가오는 서울대가 더 살잖아요.
꼭 그렇게까지 노력해가지고 얻어내고 싶은 타이틀까지는 아니고요.
고생해서라도 얻고 싶은 무언가가 있나요?
그럼 뭐 대학 가서 생각해봐야죠.
하루에 공부는 몇 시간 해요?
12시간 정도?
순공으로요?
아, Study with me 켜놓고 하는데 그게 한 12시간 정도 돼가지고.
대학 가면 제일 먼저 뭘 해보고 싶어요?
아무래도 대학교 꽃은 축제니까. 라치오스.
라치오스요?
네, 한양대 축제.
원래 알고 계셨어요?
아, 아니요. 방금 찾아봤어요. 그 선생님하고 얘기하고 한양대 갈 수 있다길래.
아, 그때 바로 찾아보셨어요?
네, 뭐 잠깐 이렇게.
대학 가서 연애는 안 하고 싶어요?
아, 저 여자친구 있어요.
여자친구는 대학생이에요?
아, 아니요. 여자친구도 같은.
공부한다고 바쁠 텐데 연애는 잘 돼요?
일단 같은 신분이다 보니까 네, 뭐 같이 공부하기도 하고.
근데 재수생끼리 뭐 하는데 주변에서 걱정은 안 하세요?
이게 연애를 안 하다가 하는 건 문제가 되는데 연애를 하고 있다가 재수를 하는 거니까 주변에서 처음엔 좀 크게 뭐라 하긴 했는데 계속 만나다 보니까 잘 만나라 이러기도 하고.
그럼 해보고 싶은 데이트 있어요?
일단 뭐든 좋긴 한데 근데 저는 여자친구한테 무조건 맞출 생각이긴 해요. 라치오스 같이 가서 뭐 즐겨야죠.
이제 가시게요?
아, 네, 가려고요. 아, 네, 혹시 죄송한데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실 수 있어요?
사진이요?
네, 공부하는 모습 인스타에 올려야 돼요.
아, 잠시만요.
아니, 근데 그 광과계 연사로 부탁드려요. 아, 네. 아, 근데 선생님 혹시 궁금한 거 생기면 DM으로.
아, DM으로 그러면 이제 딱 핸드폰 켜가지고 나한테 질문하려고 하다가 딱 이제 스토리 보면서 교우관계 한번 쫙 체크하고 20분, 릴스 한번 쭉 보고 20분, 그리고 한 40분 있다 나한테 질문하려고 우리 단톡방으로 질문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카톡으로.
안녕히 계세요.
이제 집에 가세요?
아, 아니요. 저 독서실 가서 공부하고 오려고요.
주변에 재수하는 친구들 좀 있어요?
한 명 있어요. 나머지는 다 대학 갔고 애들 형강 많이 들으러 다녔거든요. 전 그거 보고 너 왜 가냐? 이랬는데 <laughs> 이제 와서 컨설팅 받고 나니까 아, 그렇게 했던 데는 다 이유가 있었구나 싶기도 하고.
친구들은 재수하니까 뭐래요?
그냥 저한테 그러던데요. 야, 그러니까 그때 같이 하자 했잖아. 어쩌겠어요. 저는 그것도 몰랐고 그렇게 놀리다가 이제 좀 시간 지나니까 응원은 해주더라고요. 열심히 해라, 고생해라.
만약에 내년에도 결과가 조금 아쉬우면 삼수할 거예요.
아니요, 아쉬울 일 없어요. 무조건 올해 안에 성공하고 갈 거예요. 무조건 올해 안에 성공할 겁니다.
한양대 경쟁?
네, 라치오스 꼭 보러 가야죠.
올해 그럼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<laughs> 네, 고생하셨습니다.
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